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동광의 징계전담팀 김효빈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류하선 변호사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까지는 어떤 학교폭력 전담기구나 학폭위 심의에서의 변호사의 역할, 일종의 절차적인 것을 많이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학폭위 심의위원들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조치를 결정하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상황으로 영상을 꾸려봤습니다.
학폭위 심의위원들이 이제 자의적인 기준으로 가해 학생을 판단한다면 국민들은 학폭위 결정을 신뢰할 수 없겠죠. 그래서 전국적으로 통일된 기준이 교육부 고시로서 제시되어 있습니다. 먼저 다섯 개의 기본적인 판단 요소와 두 개의 부가적인 판단 요소가 있는데요. 기본 판단 요소에는 심각성, 지속성, 고의성, 반성 정도, 그리고 화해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영 점부터 사 점까지 점수를 측정을 할 수 있는데 다수결로 각 요소별 점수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개의 기본 판단 요소를 먼저 판단한 다음에 부가적 판단 요소를 마지막으로 고려하는데, 가해자에 대해서 천도 가능성이 있다 한다면은 그 조치를 가감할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피해자가 장애 학생인 경우에는 가중 조치를 하게 됩니다.
저희가 처리했던 사건 중에 가볍게 잘 처리된 사건과 무거운 사건을 하나씩 소개드려 볼게요. 경한 처분은 상대적으로 초등학교 고학년 혹은 중학교 저학년 사이에서 발생한 사건에 많이 내려집니다. 사실 그 나이 때 학생들은 서로의 이름이나 외모를 가지고 별명을 짓고 놀리기도 하고 그런데요. 저희가 맡았던 사건도 가해 학생이 악의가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 한두 차례 이름으로 친구를 놀린 그런 케이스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속성이 없고 폭력의 정도가 심각하지도 않고 가해 학생이 진정 어린 사과를 하고 피해 학생이 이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결과 학교 폭력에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결정을 받았습니다. 오히려 두 학생이 그때 이후로 화해하고 잘 지내게 된 굉장히 좋은 케이스라고 볼 수 있고요. 중학교 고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학생들의 경우에는 학교폭력 상황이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가해 학생은 학교에서 잘 나가는 이제 소위 일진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가 대수롭지 않게 이야기를 해도 다른 학생들은 굉장히 위축이 됐었던 사건입니다. 그 가해 학생이 지나가는 후배들에게 추운데 잠바 좀 빌려줘, 나 배고프니까 과자 사줘 등 본인은 권유를 하는 표현이었겠지만 실제로는 강요한 행위들이 오랜 기간, 종래에는 돈을 빌리고 안 갚거나 거액의 물건을 선물하게 만든 폭력의 정도가 심각해진 상황이었고요. 결국은 지속성이 문제가 됐고 피해자가 다수였으며, 사실 이 가해 학생은 본인의 말에 얼마나 다른 친구들이 두려워하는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고의성도 다분히 인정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에서는 전학이라는 중한 처분을 받게 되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사실 학폭위에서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위원회가 어떤 기준들로 판단하는지를 꼼꼼하게 체크하고 대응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각 요소마다 없음이나 낮음 점수로 판정을 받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전화를 주시거나 영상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